그 옥반 전기쟁이와 기능사 기출문제 회로이론 풀어볼게요. 첫 번째가 정상 상태에서 원자의 설명이 틀린 것은 무엇이냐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. 먼저 이 지문을 읽기 전에 원자가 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. 원자의 구조를 보시면 이렇게 원자의 구조는 원자 핵과 그 주위를 도는 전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제 원자 핵은 다시 중성자 그리고 양성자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전자는 마이너스 성질을 띠고 있고요. 양성자는 플러스, 중성자는 성질을 띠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일 번 문제에서처럼 원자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무엇이냐? 첫 번째, 양성자와 전자는 극성이 같다고 했습니다. 근데 양성자는 플러스고 전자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답은 일 번. 맞습니까?
맞는데 형님, 답이 아닌 것부터 설명해 줘야 할 것 같은데 답이 먼저 나와버리니까.
네. 답이 아닌 것은 답이에요. <laughs> 네. 그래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, 전자의 전하량이 뭐냐? 콜롬으로 되어 있는데요. 그러면 전자의 전하량을 알기 전에 이렇게 전자의 전하량하고, 아까 원자의 구조를 보시면 양성자, 원자핵이는 양성자, 그 다음에 중성자, 전자 돼 있고요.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전하량, 콜롬과 질량, 킬로그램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고 있으면 문제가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. 양성자는 뭐냐면 일 점 육공이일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. 양성자니까 플러스가 붙고요. 중성자는 전하량이 없고, 그 다음에 전자는 마이너스가 붙겠죠. 일 점 육공이일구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. 근데 대부분 할 때 일 점 육공이 여기까지만 문제에서 나옵니다. 그리고 질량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육칠이공육 십의 마이너스 이십칠 승. 이거 맞습니까?
네, 맞아요. 음.
그러면 중성자도 일 점 육칠이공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십칠 승. 전자 같은 경우에는 질량이 구 점 일공구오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십일 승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전자의 전하량 이 값이 되겠죠. 그러면 답은 삼 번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이죠. 그러면 삼 번 분도 한 개의 전, 전자 질량, 한 개의 전자 질량도 답이 나오죠. 구 점 일공구 십의 마이너스 삼십일 승.
음,
이 맞죠?
맞습니다.
이렇게. 그러면 그 다음 문제, 원자핵이 구속력을 벗어나서 물질 내로 자유로이 이동하는 것은 무엇이냐?
이 원자, 원자 핵, 원자 핵에서 자유로이 벗어날 수 있는 건 전자입니다. 외부의 힘을 받아서 밖으로 튕겨져 나가는 걸 자유전자라고 하거든요. 이 자유전자, 재생 목록에 보시면 전기이론 이해하기에 전류는 무엇인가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. 그걸 한번 보시고 전류에 대해서, 자유전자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. 답은 자유전자. 그러면 다음 중 가장 물거, 무거운 물질은 무엇이냐 라고 문제가 나왔는데요. 기출문제 보시면 양성자, 중성자, 전자가 있죠. 근데 삼 번에 보면 원자 핵이 양성자와 중성자가 아닙니다. 그리고 전자 세 개 다 더한, 질량이 세 개 다 더한 답이 다. 그 다음 일, 일렉, 일렉트론 볼트는 무엇이냐? 이거는 그 전자의 운동 에너지인데요. 전자의 운동 에너지 W는 electron이 볼트 줄입니다. 이게 전자의 운동 에너지입니다. 그러면 이 전하량, 전자의 전하량은 아까 위에서 봤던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곱하기 전하, 전위차가 일. 그러면 답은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줄이 되겠죠. 라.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보면 백 볼트의 전위차 똑같습니다. 운동 에너지를 구하는 문제인데요. 여기서 백 볼트, 여기에 백만 곱해주면 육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칠 승 줄이 답이 됩니다. 여기까지 하고 다음 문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전기쟁이.